안녕하십니까, 이재성입니다. 지난 시간에 심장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가장 좋은 채소 무엇인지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당근을 먹는 가장 좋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당근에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다양한 종류로 들어있지만 이 당근을 특징 짓는 가장 대표적인 영양소는 베타카로틴입니다. 이 당근의 예쁜 주황색을 만들어내는 색소죠. 어떻게 땅속에서 이렇게 예쁜 색깔이 만들어지죠? 감동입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우리 뱃속으로, 즉 소장으로 들어오면 비타민 A로 변합니다. 그래서 베타카로틴을 비타민 A의 전구물질이다, 프로비타민 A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지용성, 지방에 녹는 성질이 있다, 이 뜻이죠. 그러니까 이 영양소는 우리 몸속에 잘 흡수되려면 지방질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훨씬 유리해집니다. 그렇다고 이 당근 하나 씹어 먹고 기름을 한 숟가락 먹는 거, 이건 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반찬으로, 당근 볶음으로 먹는 겁니다. 간단하게는 당근 하나만 볶을 수도 있지만요, 그것보다 더 멋진 볶음, 4가지 채소 볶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집 단골 반찬입니다. 사실 이거 하나만 있으면요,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어요. 기대가 되시나요? 4가지 채소 볶음의 재료는 바로 당근, 우엉, 브로콜리, 가지입니다. 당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시력 보호에 좋고 심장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피부와 점막의 상처를 재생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엉, 이눌린이 풍부하고요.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주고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력을 튼튼하게 하는 데 좋습니다. 물론 장 기능을 개선하는 데도 좋지요. 브로콜리, 여기에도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특히 설포라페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호흡기를 튼튼하게 해주는 데 좋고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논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지, 안토시아닌 계통의 색소가 이 짙은 보라색을 만듭니다. 항산화 효과가 있고 노화를 방지하고 항암 기능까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름 채소 가지, 이거 참 좋은데 말입니다. 여러분, 채소는요, 무엇이든 어딘가에는 좋은 면이 있어요. 하지만 채소에 대해서는 아는 것보다는 모르는 게 더 많아요. 어떻게 모든 걸 다 알겠어요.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건강한 식단에 두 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째, 색깔별로 빨주노초 파남보. 둘째, 각종 부위별로 뿌리, 줄기, 이파리, 열매, 그리고 종자. 그래서 밥상 위에 이렇게 색깔별로 부위별로 골고루 올라오잖아요. 그게 바로 건강식단입니다. 당근, 붉은 계통 뿌리 부위입니다. 우엉, 갈색, 흰색 계통 뿌리 부위입니다. 브로콜리, 녹색 계통의 줄기, 이파리 채소입니다. 가지, 보라색, 검은색 계통의 열매 부위입니다. 이 정도면 완벽하죠? 더 완벽을 기하고 싶다면 맨 마지막에 씨앗, 종자 종류를 하나 추가하면 되는데요. 그게 뭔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당근을 살 때는요, 세척해 놓은 당근보다는 이렇게 흙이 묻어있는 당근을 사는 것이 더 좋겠어요. 세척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물에 닿기 때문에 영양소에 손실이 생기고요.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도 어려워집니다.
우엉도 까서 손질해 놓은 거 사지 마세요. 까놓으면 향이 다 날아가요. 그리고 까서 파는 것 중에서는요, 그 갈색으로 변하는 걸 방지하려고 이산화 황성분의 표백제 처리를 한 것들도 있어요. 다행히 요즘에는 이렇게 흙이 묻어있는 통우엉을 파는 경우가 대부분이네요. 저는 브로콜리를 살 때만큼은 가급적 유기농, 무농약 제품을 선택을 합니다. 만약에 이 브로콜리에 농약을 살포하게 된다면 이게 직접적으로 농약을 맞는 부위잖아요. 또 요 송이 사이사이에 농약이 끼어 있다면 그거 제거하기도 쉽지 않고요. 브로콜리 농약이 걱정되신다면요, 이 브로콜리를 조리하기 전에 물에다가 한 5분 정도 담궈 두세요. 그저 흐르는 물에 씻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요, 물에다가 담궈 놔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서 농약 성분이 빠져나오는 거예요. 물에 접촉하는 면이 좀 많아지도록 이 송이를 좀 뜯어내서 담궈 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5분 뒤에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되지요. 당근은 이렇게 감자칼로 껍질을 까내지는 마세요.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껍질 부분에 많이 있거든요. 이거 깎아내면 아까워요. 그저 물에 박박 씻는 정도로만 하십시오. 우엉도 껍질 부분에 다양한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거 연필 깎듯이 깎아내지 마시고요. 우선 흐르는 물에 흙을 잘 씻은 다음에 칼등이나 수세미 같은 것으로 거친 부분만 좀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당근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채 썰어도 좋고 반 딱 갈라서 반달 모양으로 썰어도 좋습니다. 우엉도요, 채 썰어도 좋고 어슷썰기를 해도 좋습니다. 자, 이제 볶아볼까요? 무슨 기름으로 볶을까요? 저는 올리브유를 선택합니다. 제가 전에 좋은 올리브유를 고르는 법을 알려드렸었어요. 아래 설명칸과 댓글칸에 그 동영상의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우엉, 당근 얘네들은 딱딱하니까 먼저 볶다가 그 다음에 브로콜리 넣고 마지막에 가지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양념은 소금, 간장, 후추, 식성껏 넣으시죠. 제 아내는 그냥 굴소스 조금 넣더라고요. 굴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그냥 조금 씁니다. 인생의 재미를 위해서. 자, 주황, 녹색, 갈색, 보라색, 이 색깔도 찬란한 네 가지 채소볶음이 만들어졌습니다. 게다가 뿌리, 줄기, 이파리, 열매가 종류별로 들어가 있죠. 여기다 깨만 뿌려주면 종자까지 더해집니다. 완벽하죠. 사실 깨는요, 먹기 바로 직전에 이런 깨가리를 사용해서 바로 갈아 먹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모양을 낼 때에는 통깨를 뿌려주는 게 예쁘긴 하죠. 그냥 이빨로 잘 씹어 먹죠 뭐. 자, 이 야채 볶음에 우엉 대신 양파를 좀 넣는 것도 좋고요. 또 마늘을 슬라이스 내서 볶는 것도 좋은 조합입니다. 만약 쇠고기까지 넣어주면 단백질까지 완벽하게 섭취할 수 있겠죠. 다른 반찬이 필요 없죠. 자, 오늘 주제인 당근 말고도 우엉, 브로콜리, 양파의 효능에 대해서도 제가 다뤘었습니다. 아래 설명칸과 댓글칸에 동영상의 주소 적어 놓을게요. 참고하세요. 자, 질문이 들어옵니다. 당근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채소가 있나요? 당근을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되나요? 당근 주스도 괜찮나요? 네, 이런 내용도 제가 조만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세요. 우리가 식탁에서 흔히 만나는 음식들 알고 먹으면 더 감사해지고 더 건강해집니다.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이재성이었습니다.